이 논문은 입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 뇌졸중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어, TMJ 기능과 삼킴 기능에 대한 stomatognathic alignment exercise 효과를 알아본 연구입니다. Stomatognathic이라고 하는 거는 어, 구강 그리고 gnathic, 턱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운동은 어, 티엠제이와 목의 움직임 또는 그 자세를 교정해주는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뇌졸중 환자분들의 오십 퍼센트는 TMJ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TMJ 기능이 음식물을 씹고 삼키고 말하기 등 전체적으로 삼킴 기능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기 때문에 TMJ 기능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삼킴 장애를 발생시킬 아, 우려가 굉장히 커집니다. 대개 그 뇌졸중 이후에 발생하는 과긴장도 또는 과도하게 사용되는 근육, 또 나아가서 근육 약화라든가 contracture 등등 관련된 증상들 때문에 티엠제이와 목 기능 자체도 많이 어, 손상을 받게 되고, 특히 자세 변화가 많이 발생이 되면서부터 어, 인후두 근육의 작용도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들은 어, TMJ 기능을 나쁘게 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 삼킴 기능까지도 영향을 크게 미치게 됩니다. 어, TMJ 기능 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보편적으로 운동, 능동 운동이라든가 또는 어, 행동 치료, 어, 중재 같은 것들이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임상 현장에서는 orofacial, 입이랑 구강, 그리고 인후두 근육의 감각 자극이라든가 전기 자극을 통해서 치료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종종 삼킴 장애를 통제하기 위해서 어, 음식물을 잘게 부순다든가 해서 어, 적응적인 방법을 많이 수정, 사용해서, 어, 수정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또는 자세 변화에 대한 치료도 많이 하기도 하고, 전반, 전반적인 그 swallowing reflex, 삼킴 반사라든가 근력 강화 운동 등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용해서 TMJ 기능과 삼킴 장애를 치료하는 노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TMJ 관련해서 여러 가지 중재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지만 뇌졸중 환자분들한테 TMJ 기능을 어, 좋게 만들기 위한 운동을 적용한 연구들은 거의 없었고, 특히 이런 연- 운동들이 이런 중재 프로그램들이 어, 삼킴 장애를 위해서 사용되는 경우도 거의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Stomatognathic Alignment Exercise라고 하는 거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TMJ 기능과 삼킴 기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T, 그 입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TMJ 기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연구의 대상자는 입이 안 벌어지면서 TMJ 쪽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TMJ의 정상 기능, 입이, 입을 벌리는 정상 범위는 사 센티미터 이상으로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사 센티미터 이상이 안 되는 사람들, 그리고 TMJ 기능 craniomandibular index 씨엠아이라고 하는 걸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씨엠아이에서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지 기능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어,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각각 일곱 명씩 해서 총 십사 명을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최초에는 삼십삼 명을 대상으로 했지만 중간에 이제 탈락이 되면서 최종 분석에 어, 각각 각 군에 일곱 명씩 총 열네 명이 최종 분석에 포함이 됐습니다. 어, 그 주요 측정 방법은 이제 neck mobility, 목의 운동성에서 굽힘, flexion, extension 폄, 로테이션 돌림, 그리고 lateral flexion, 가쪽 굽힘, 이렇게 네 개 운동, 목의 운동성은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을 측정했고, TMJ 기능은 주로 입을 얼만큼 벌리는지, mouth opening range, 그리고 CMI, craniomandibular index를 가지고 측정을 했습니다. 어, 전반적인 swallowing function, 삼킴 기능은 Man Assessment of Swallowing Ability, 엠에이에스에이, 마사를 가지고 측정을 했습니다. 대부분 이제 척추에 대한 알오엠을 측정을 할 때 측각계 또는 각도계를 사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각도계를 쓰기가 좀 종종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어, 목, 특히 이제 목 측정을 할 때는 목 척추의 알오엠을 측정할 때는 줄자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이렇게 목을 extension 할 때 턱 끝에서부터 가슴뼈 사이 간격이 늘어났다가 줄었다 하기 때문에 어, 턱 끝에서부터 가슴뼈 사이 간격을 측정해서 네, flexion, 굽힘과 extension, 폄에 대한 알오엠을 측정을 했고, 또 앞에서 보기에 돌리게 될 때도 마찬가지로 턱끝과 가슴과의 간격이 많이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돌림도 마찬가지고 가쪽 굽힘 같은 경우는 mastoid process와 acromion까지의 간격을 가지고 또 돌림 정도를 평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TMJ, mouth opening, 입을 크게 벌리, 얼만큼 크게 벌리는 정도는 vernier calipers를 가지고 영 점 영일 센티미터의 정확도로 가지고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TMJ 기능은 craniomandibular index 씨엠아이를 가지고 측정을 했는데 이 씨엠아이는 dysfunction index 그리고 palpation index 이게 두 개로 구성됐습니다. 그래서 이 두 index의 점수를 합한 것이 CMI 점수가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swallowing function, 삼킴 기능에 대한 거는 어, 마사를 가지고 했는데 씨엠아이든 마사든 신뢰성이 높고 또는 타당성이 높은 그런 평가 도구로 임상 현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아, 연구 결과는 어, neck mobility, 목의 운동성을 보게 되면 굽힘이든 폄이든 돌림이든 가쪽 굽힘이든 어, 대조군에 비해서 실험군에서 월등하게 효과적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TMJ 기능도 마찬가지로 예, 목의 mouth opening이라든가 씨엠아이도 마찬가지로 어, 대조군에 비해서 실험군에서 유의하게 높은 거 나타났고 마사, 아, 특히 이제 swallowing, 예, 삼킴 기능에서도 마찬가지로 대조군보다는 실험군에서 훨씬 더 크게 아, 호전된 걸로 나타났습니다. 고찰입니다. 자, 이 연구는 그 목과 티엠제이와 목, 목의 움직임, 운동, 그리고 자세 교정 훈련이 예, 얼만큼 이제 TMJ 기능과 목 기능 또는 삼킴 기능에 효과적인지를 알아보는 거였고, 아, 그런, 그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하는 것입니다. 대개 뇌졸중 환자분들의 자세를 보게 되면 이제 forward head posture, 쉽게 말하면 거북목 자세를 많이 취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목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머리를 빼놓고 있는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목 뒤쪽 근육, 특히 이제 목덜미 쪽 근육이 상당히 짧아지게 됩니다. 아울러 턱관절이, 에, 턱이 앞쪽으로 빠지면서 목 앞쪽에 있는 근육은 늘어나면서 긴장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근육에 대한 불균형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안쪽에 있는 인후두 근육에서도 큰 영향을 받아서 삼킴 기능에도 큰 영, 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턱과 목 자세를 잘 교정해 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삼킴 기능을 좋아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자세, 배열을 회복시키는 그런 노력이 선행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씨엠아이 또는 뭐 mouth opening, 입을 크게 벌리는 그 범위라든가 어, TMJ 기능 또한 좋아지게 됐는데, 사실 stomatognathic alignment exercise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TMJ 쪽 기능을 좋게 만드는 데 사용되는 방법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졸중 환자분들에서도 또한 이게 똑같이 TMJ 기능이 좋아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어, TMJ 기능과 뇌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주로 그 목 안쪽에 있는 인후두 근육에도 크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특히 목볼뼈 아래 위로, 아래 위로 붙어 있는 근육, 그리고 그 안쪽에 또 이렇게 내부적인 세부적인 근육들조차도 이 자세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어, 턱 기능과 목의 움직임을 좋게 만들고 또 자세를 좋게 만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입니다. 특히 어, 삼킴 기능에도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다라고 또 한번 강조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dysphagia 같이 이제 삼킴 장애가 오래 지속이 되면 뭐 심하게는 그 영양 결핍도 올 수 있고 더 심하게는 어, 삶의 질에도 영향, 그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습니다. 아, 음식물을 먹을 때마다 이렇게 aspiration, 예, 삼킴, 예, 살에 걸리는 그, 그런 부분이 많이 생기게 되면 아, 이게 기도로 어, 음식물이 자꾸 넘어가 쌓이게 되면 폐렴과 같이 호흡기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삼킴 장애에 대한 것을 치료할 때 이런 것들을 크게 고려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삼킴 장애라고 하는 거가 어, 상당히 심한 경우는 이제 폐렴과 같이 호흡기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고 어, 탈수라든가 장기적으로 영양 결핍에 이르기까지 전체적인 부분에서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조건 때문에 병원에 빨리 퇴원 못하고 병원에서 머무는 시간도 늘어날 뿐만 아니라 퇴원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재입원하게 되는 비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거는 환자분들한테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stomatognathic alignment exercise처럼 삼킴 장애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개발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런 식의 문제들이 주로 어떤 발성과도 관계가 됩니다. 인후두 근육이 그 삼킴과도 관련이 되지만 어, 성대를 움직여서 소리를 내는 발성기관과도 밀접하게 관련되기 때문에 이런 그 stomatognathic alignment exercise와 같이 어, 자세를 교정해주는 티엠제이와 목의 자세를 교정해주는 운동 방법이 어, 발성을 좋게 만드는 그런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고 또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또 하나의 가능한 설명은 대개 어, TMJ, 목, 그리고 인후두 근육 자체가 서로 막으로 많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근막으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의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상호 영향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fascial, 어, fascial linkage에서 막끼리 서로 연결 상태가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세가 불량해지면 그만큼 서로서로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어, 삼킴 기능에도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 강조하고 있는 거는 제 목과 TMJ 목 그리고 자세 교정에 대한 것들이 항상 선행적으로 이루어져야지만 아, 삼킴 장애에 대한 거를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연구의 제한점은 우선적으로 샘플 사이즈가 적은 겁니다. 실험군과 대조군 각각 일곱 명씩 총 열네 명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 연구, 연구의 결과를 가지고 전체 뇌졸중 환자분들한테 적용하는 데는 사실은 어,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어떤 그 evidence를 확정하는 연구라기보다는 어떤 pilot study의 일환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 제한점은 이 연구는 장기 효과를 보지는 않았습니다. 장기적으로 추적 관찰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향후 연구에서는 샘플 사이즈가 좀 크고 그리고 장기 효과를 볼 수 있는 연구가 계속 이어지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마지막 그 연구의 제한점은 이 연구가 임상적인 관점에서 시행된 연구이기 때문에 임상적인 평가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량적인 평가 도구를 쓰지 못한 것이 하나의 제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임상적으로 좋아진 거를 얘기하는 것이 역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임상적인 평가 도구만 가지고도 충분하지만 정량적인 평가 도구가 같이 포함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 임상적인 향상을 조금 더 크게 강조해서 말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향후 연구는 이런 제한점들을 좀 보완의 연구들이 필요하겠다라고 또 설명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연구의 결론은 어, TMJ 기능과 삼킴 기능에 문제가 있는 뇌졸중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는 어, 선행적으로 어, 티엠제이와 목 쪽 움직임을 좋게 만들고 전체적인 머리와 목 자세를 좋게 만드는 중재 방법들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고 보는 것입니다. 임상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어, 적용하기도 수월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연구는 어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